I think of you when I'm all alone and it's half past. Bet you think about it. Can't nobody love you like I, like I do. I think of you when I'm all alone and it's half past two. Bet you think about it too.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포르쉐 구일일 구구이 지티쓰리 모델 한번 다이캐스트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구구이 지티쓰리 다이캐스트는 처음이라 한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요. 예전에 핫휠로도 있었지만 솔직히 일 대 팔 제품은 저도 처음인지라 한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이 포르쉐 구일일 구구이 지티쓰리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포르쉐 구일일 구구이 지티쓰리 모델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되어있죠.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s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차체 뒤에 엔진이 존재하는 rear 엔진 방식을 쓰고 있어요. 역시 구일일의 전매 특허라고 할 수 있는 rear 엔진에 후륜구동 방식을 채택해줬고, 그리고 이런 front lip이나 약간의 air intake, 그리고 이런 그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역시 구일일 구구이 지티쓰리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이런 측면부의 사이드 스커트나 이런 door catch, 그리고 주유구, 그리고 이런 지티쓰리 알에스만의 순정 휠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포르쉐 순정 브레이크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에 이런 지티윙, 후면부에 이런 지티윙 parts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해줬고, 그리고 tail lamp clear parts나 그리고 머플러 tip, 그리고 이런 rear diffuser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다이캐스트 오픈 gimmick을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고 나머지는 도어가 열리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도어 한쪽씩 열어볼게요. 일단 조수석 쪽 열리고 이렇게 운전석 쪽까지 열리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좀 여기서 아쉬운 게 있다면 엔진룸이 안 보이는, 안 열리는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트렁크 열린 gimmick이나 도어 열린 gimmick이 있어서 그나마 봐줄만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일단 한번 트렁크부터 볼게요. 일단 포르쉐 구일일 구구이 지티쓰리의 트렁크도 보시면 트렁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죠. 이런 트렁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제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디테일도 훌륭한데요. 확실히 내부 quality도 역시 잘 재현해 주었어요. 이런 steering이나 이런 center fascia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줬고, 그리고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 마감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역시 지티쓰리 모델답게 이런 약간의 semi bucket seat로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내 마감도 역시 지티쓰리만의 디테일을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센터 fascia 마감도 훌륭히 재현을 해줬고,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역시 semi bucket 시트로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실내 퀄리티 어떠십니까? 실내 퀄리티를 두고 봤을 때도 역시 포르쉐 구일일 구구이 지티쓰리만의 그 디테일을 잘 뽑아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는 토탈 평가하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여기 양쪽 도어 다 brakeless 도어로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르쉐 구일일 구구이 지티쓰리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끼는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역시 외장재 퀄리티는 좋았어요. 외장재 퀄리티도 좋았고 뭐 트렁크나 내부 마감도 훌륭했지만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엔진룸이 안 열리는 거예요. 이 다이캐스트도 솔직히 기대를 하고 샀는데 엔진룸 열린 기믹이 생략된 부분은 좀 아쉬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꼈을 때 외장재 퀄리티와 내부 마감은 훌륭했지만 엔진룸 열린 기믹이 좀 생략된 부분은 조금은 아쉽게 다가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포르쉐 구일일 구구이 지티쓰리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